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그 밤의 이야기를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간절히 세 번이나 기도하신 후에 이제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시기로 하고 마음의 결단을 하시고 이제 자기를 잡으러 오는 자에게, 제자들에게 함께 가자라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어, 그리고 그날 밤 예수님께로 제자였던 가룟 유다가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이렇게 힘을 합하여 무리를 데리고 검과 뭉치를 가지고 예수님을 잡, 찾아옵니다. 그들은 서로 얼굴을 알아보기도 힘든 그 깊은 어두운 밤에 가룟 유다의 입맞춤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확인하고 잡으려는 계획을 세워서 가지고 오게 되죠. 강도를 잡듯이 예수님을 잡는 이 갑작스러운 상황 앞에서 당황한 제자 중에 한 명이 칼을 꺼내어 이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떨어뜨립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상황 가운데서도 담담하게 자신을 잡으러 온 무리를 향하여서 너희가 어찌 강도를 잡는 것 같이 나를 잡으러 왔느냐라고, 그러면서 자신은 성전에서 가르치는 일밖에 하지 않았음을 말씀하시면서 그럼에도 이 모든 일에 이 모든 일은 성경 말씀이 이루어지기 위함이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자신을 그들에게 내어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자들은 자신도 이렇게 사로잡힐까 무서워하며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하게 되죠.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가던 한 이름 모를 그 청년은 또 무리에게 잡히게 되자 자신이 입고 있었던, 두르고 있었던 베 홑이불을 벗은 채 벗은 몸으로 도망하는 그러한 장면을 오늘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잡히시던 그날 밤에 등장했던 이 여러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에게도 신앙의 위기가 찾아올 때 우리는 어떻게, 어떤 자세를 취해야 되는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을 죽이려 하는 사람들이 오늘 본문에 등장을 합니다. 바로 유대의 지도, 종교 지도자들과 예수님의 제자였던 가룟 유다였는데, 예수님을 죽이려 했던 자들은 이방인들이 아니었습니다. 누구보다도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던 그러한 종교 지도자들이었죠. 그러나 그들이 생각하고 행동했던 것은 하나님의 뜻과는 거리가 멀어 보입니다. 겉으로는 신성모독이다, 그리고 유대교를 어지럽게 만드는 귀신 들린 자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지만 실제로는 자신들의 기득권 문제였습니다. 예수님을 잡아 죽이고 싶었지만 명분도 없었고 예수님을 따르던 큰 무리들 때문에 어떻게 잡아야 될지 예수님을 잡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일에 선뜻 나서주는 한 사람이 등장을 하죠. 바로 예수님의 제자였던 가룟 유다였습니다.
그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마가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등장하는 예수님께서 식사하실 때 그때 자신의 향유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그 장면에서 자신과 생각이 다른 이 예수님을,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이제 마음의 결단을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나와 예수님을 팔기 위해 대제사장을 찾아가는 그러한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오늘 본문 사십사 절에 보면 이 가룟 유다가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힘을 합쳐서 그 많은 무리를 데리고 예수님께 어떻게 예수님을 잡아갈지에 대해서 만반의 준비를 해서 예수님께 찾아오게 되죠. 아마도 많은 기적과 이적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았기에 칼과 뭉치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단번에 결박시켜서 예수님을 잡아가려 했던 것 같습니다. 참 재미있는 것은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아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그러나 그들이 예수님을 잡으려 했던 행동이 뭐였습니까? 그들이 맞춘 군호는 바로 유다가 예수님에게 입맞춤할 때 그 사람이 예수다라는 것을 그들이 군호로 서로 짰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보면 예수님을 잡으러 왔지만 예수님에 대해서 만반의 준비를 하고 왔지만 정작 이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예수님은 아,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메시, 어, 메시지가 메신저가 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나 그분이 오신 이 땅은 어떻습니까? 죄로 인해 깜깜한 어둠과 같은 그러한 곳이었죠. 어둠으로 깜깜해진 세상은 빛으로 오신 그분을 알아보지를 못했고 자기 백성에게 찾아왔지만 자기 백성들조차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영접하지를 않죠. 마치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예수님을 잡으러 왔지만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아보기 힘든 이 밤의 모습과도 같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죽이려 했던, 예수님을 잡으러 왔던 이러한 사람들의 모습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관심도 없습니다. 복음을 전해도 복음에 관심을 가지는 사람이 없죠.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알지도 못하고 영접하는 자는 더 찾기가 힘든 이 어두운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상 가운데 저와 여러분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 지식으로만 예수님을 알고 믿고 살아가지는 않습니까? 우리도 가룟 유다의 모습처럼 세상 가운데 무늬만 예수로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을 팔기 위해 입맞춤을 했던 이 가룟 유다의 모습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이용하려는 그러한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지는 않습니까?
교회에서나 세상에서나 우리가 예수님 편에 서 있어야 되는데 자신의 유익을 쫓아 세상과 한편이 되어 살아가는 그런, 그런 이기적이고 기회주의자적인 그러한 모습이 우리에게도 있지는 않습니까? 원하기는 세상과 교회 안에서 늘 한결같은 그러한 모습으로 예수님의 증인된 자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하는 제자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과 늘 가까이 함께했던 그러한 제자들의 모습 또한 자세히 나옵니다. 그들은 불과 몇 시간 전만 해도 모두가 죽는 순간이 찾아온다라고 해도 절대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겠다라고 호언장담했던 그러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무리의 손에 힘없이 잡히시는 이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오늘 본문 오십 절 말씀에 보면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신도 잡혀서 끌려가게 될 것을 두려워한 나머지 도망을 간다라는 것이죠. 이게 나약한 인간의 본 모습입니다. 예수님이 잡히시던 밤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충분히 나도 그럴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늘 어, 자신을 너무 믿지 않아야 됩니다. 자신을 너무 신뢰하지 말아야 되죠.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은 거짓되고 심히 부패되었음을 우리는 인정하고 늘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하나님의 도움과 은혜를 구하는 그러한 삶의 자세로 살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 말씀에 보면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신앙의 위기가 찾아올 때 자신을 신뢰하는 자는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자는 어떤 역경과 고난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의지하시며 날마다 주의 은혜를 구하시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사람이 나오죠. 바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셨지만 또 한편으로 우리와 같은 인간이셨습니다. 인간이셨던 예수님은 슈퍼맨이나 히어로 같은 분이 아니셨습니다. 우리가 느끼는 모든 인간의 그 연약함을 가지고 계셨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단지 인간이시지만 죄가 없으셨던 예수님께서는 그 인간의 연약한 그 모습으로 우리 모든 인간의 죄를 담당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 엄중한 진노가 쏟아질 그 십자가를 지시기로 결단하신 것이죠. 자신을 배반하고 모두 떠나버리는 그러한 그 자리에서도 묵묵히 혼자 그 길을 걸어가시기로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한 사람이면 충분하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사십구 절에 예수님께서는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니라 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자신을 강도처럼 잡으러 온 그 무리들 앞에 자신을 내어놓는, 스스로 고난의 잔을 마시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모든 권세와 능력을 가지신 분이셨지만 이 악인들의 이 무례한 행동에도 인간적인 감정이나 이성을 따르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위해 자신의 체면과 감정과 이성을 내려놓고 철저히 말씀 앞에 복종하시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지금의 상황은 구약에 예언된 성경 말씀이 이루어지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사야 오십삼 장 말씀에 보면 고난받는 메시아에 대한 그러한 모습이 잘 예언되어 있습니다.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멸시와 버림을 받게 되고 우리의 허물과 죄, 죄악 때문에 징계를 받지만 사람들은 생각하기를 그가 하나님께 고난을 받는다, 이렇게 생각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마치 어린 양이 잡혀가는 그러한 잠잠한 모습으로 입을 열지 않는 그러한 모습으로 어, 입을 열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스스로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게 하신다라는 말씀이 이사야 오십삼 장에 예언되어 있습니다. 자신을 강도와 같이 범죄자 취급하며 검과 뭉치를 가지고 잡으러 온 이 무리들 앞에서 예수님은 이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될 수 있도록 말씀 앞에 자신을 내어주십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주의 일을 감당하다 보면 때로는 체면이 구겨지는 일이 생기고 감정이 상하는, 때로는 오해받는 일이 우리에게 생기기도 합니다. 수고와 헌신과 섬김을 몰라주는 사람들 앞에서 지극히 인간적인 생각들이 올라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것마저도 내려놓는 것이 십자가로 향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지는 그러한 길임을 우리는 예수님을 통하여서 배우게 됩니다. 십자가 없이 죄사함은 없습니다. 죽음 없는 부활은 없다라는 것이죠. 때로는 이것만은, 그리고 도저히 이번만은 못 참겠다라고, 어떻게 저 사람이 나한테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이 억울한 일을 이제는 사람에게 좀 말하고 그 사람에게 꼭 용서를 받아내야 되겠다. 사람들의 인정과 위로를 받아야 되는, 받고 싶어하는 그러한 생각들이 우리에게 불쑥불쑥 나올 때가 있죠.
그러나 우리가 닮아야 할 모습은 똑똑하고 지혜로운 그러한 사람들의 이성적인 모습이 아니라 말씀 앞에 자신을 복종시키신 예수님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내 삶의 문제의 답은 사람에게 있지 않고 나의 진정한 위로는 사람을 통해서 얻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있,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밤에 있었던 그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은 이 땅에서 어떤 자세로 살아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을 배반하고 죽이려던 자신의 이익을 쫓아가던 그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성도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죽기까지 주님을 따르는 증인된 모습으로 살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신의 유익과 자신의 어려움 앞에서 신앙을 저버리고 믿음을 저버리고 도망가는 그러한 제자들의 모습이 아니라 성도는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며 주의 은혜를 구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 앞에 끝까지 순종하며 십자가로 나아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성도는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이 기뻐하실 그러한 성도의 참된 모습으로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 토요일 또 새날을 주시고 이 새벽을 깨워 주의 전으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계속되는 주님의 아버지 하나님, 이 십자가의 사건 앞에, 그 말씀 앞에 하나님 겸손히 아버지 하나님 엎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멸시와 조롱과 버림과 이 모든 것들을 친히 감당하시며 묵묵히 십자가의 길을 홀로 걸어가셨던 그 주님의 모습을 보며 하나님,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습을 점검하며 우리가 걸어가야 될 길이 어떤 길인지 다시 한번 말씀 속에서 답을 찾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자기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유익을 쫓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걸어가셨던 그 길, 아버지 우리도 묵묵히 주님을 쫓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날마다 주의 은혜를 구하며 겸손히 주님 앞에 아버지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주의 전에 나오며 하나님 여러 가지의 모습으로 또 우리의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담아 하나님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기도의 자리로 나와 주님 앞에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 우리의 부르짖음을 아버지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불쌍히 여기시며 아버지 기도의 열매를 맺는 그러한 시간, 응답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이곳에 포도원교회를 세워주시고 귀한 사명 맡겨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아버지 이곳에 세우신 교회를 통하여서 구원의 방주의 사명을 감당하며 아버지 하나님 남은 칠천 명의 아버지 하나님 그러한 영혼들을 아버지 주께 주께로 인도하는 아버지 귀한 사명 감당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를 위해 세우신 담임 목사님 사역 위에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피곤치 않게 하여 주시며 아버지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뜻을 알아 아버지 하나님 귀한 사명 끝까지 잘 감당하실 수 있도록 성령 충만, 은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는 모든 직분자들 위해 기쁨으로 아버지 하나님 감당케 하여 주시고 주의 아름다운 몸된 교회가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맞게 아름답게 멋지게 세워져 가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이 민족 위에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총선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를 세워주시고 무엇보다 아버지 세우신 대통령과 위정자들과 여러 가지 아버지 사회의 문제들, 또 해결해야 될 문제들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친히 아버지 간섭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에 아버지 하나님 합한 그러한 아버지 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에 반하는 모든 악법들이 무너지게 하여 주시고 여러 가지 갈등과 분열과 아버지 하나님 이러한 모든 아버지 어둠의 세력들, 악한 세력들 아버지 하나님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수 잘 믿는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땅끝까지 아버지 주의 복음을 전하며 마지막까지 아버지 하나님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러한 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셔서 남북이 복음으로 하나 되는 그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도 아버지 간절한 마음의 소원을 담아 또 아버지 육신의 연약한 질병으로 고통받는 자들이 있습니까? 주님 아버지 피 묻은 손으로 친히 안수하여 주셔서 모든 질병과 병마가 예수의 이름 앞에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영육간에 강건하여져 온전하여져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그런 아버지 회복의 역사, 소생케 되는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주의 전에 나와 하나님 찬송하며 예배하며 말씀 앞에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복종하며 순종하기로 다짐하고 결단하는 이 시간 하늘 문을 여시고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재하여 주셔서 믿음의 결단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친히 우리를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 오늘도 올려드리는 귀한 예물을 하나님 받아주시고 하나님 드린 손길 손길 위에 하나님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하나님 채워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의 참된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